판매원이 고객 응대 방식. May I help you지? 도와드릴까요? 라는 말은 4개의 최악의 4개의 단어다. 소매 판매원이 말을 할 수 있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지. 왜냐하면 they가 말하는 거 이거야. 그 네 단어는 권장하지 않기 때문에. encourage 뭐 장려하다, 뭐 부추기다, 독려하다. 어쨌든 고객이 말을 하지 않게 하기 때문에 그리고 두기 때문에 그 고객들을 방어 자세로 두기 때문에. 그리고 참고로 the 플러스 형용사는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지. 하나는 복수명사, 뭐뭐 하는 사람들. 아니면은 추상명사. 이거 방어적인 이거 형용사잖아. 참고로 알아두면 되고. 자, may I help you라는 이 말은 고객을 방어적으로 만든다. 최악이다. 이 말이지. 첫 번째 문장이었어. 그 네 단어는 보통 끌어낸다. 부정적인 반응을 멈추는, 멈추게 하는 판매 거래를. 여기서 called는 부사야. 완전히 멈추게 하는. 판매 못한다라는 얘기지. 그래서 부정적 반응을 유발을 하고 판매 못한다. 이 말 안 좋다. 예시들은 더 나은 질문의 예시들은 근데 형용사적 용법 사용할 더 나은 질문들의 예시들은 근데 분사구문 고객에게 접근할 때 are 동사 anything 특별한 어떤 것 있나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여러분 당신이 찾는 특별한 무언가 있나요? 이거다. 그리고 선물을 위해 쇼핑 중이신가요? 요거다. 그래서 어쨌든 더 나은 질문을 해야 된다. May I help you 이거 쓰지 마라. 그 다음에 어디지? 여기지? 만약에 패션 판매원이 여러분에게 다가가면 May I help you라는 질문으로 다가가면 chances are that이야. Chances are that 이건 지금 생각인 거지. 뭐뭐 할 가능성이 높다. 뭐뭐 할 것 같다라는 거야. that 문장일 가능성이 높다. 이런 질문으로 다가가면 여러분은 느낄 것 같다. 느낄 가능성이 높다. 그 판매원이 무관심하다고. 신경 안 쓰네. 관심 없네. 성의 없네. 이렇게 느낀다. 판매원이 무관심하다고 느낀다. This line, 이 라인, 이 문장은, 이 글은 기계적인 접근 방식이다. 기계적인 접근 방식. 너무 과도하게 사용되는 훈련을 받지 않고 그 다음에 관심이 없는 판매원들에 의해 너무 자주 사용되는 그런 기계적인 접근 방식이다. 안 좋다라는 거지. 내용 쉬워서 굳이 막 위에 다 안 적었어. 사실 우리 대부분은 몸을 떤다. 공포로 on ing 뭐뭐 하자마자 이런 단어 말을 듣자마자 너무 소스라치게 굉장히 싫어한다라는 뜻이지. 불편해한다 이런 거야. 진짜 무서워서 그 몸을 떤다라는 게 아니라 굉장히 싫어한다.
The very는 명사 강조하는 뜻이야. 바로 그 의미 이거야. 그 질문, May I help you라는 그 질문의 바로 그 의미는 함축한다, 암시한다, 내포한다. that 문장을 그 고객이 일종의 sort는 kind랑 똑같은 뜻이야. 일종의 곤경에 처해 있거나 처해 있고 그리고 필요로 한다라는 것을 암시한다. 뭘 필요로 해? 구조 받는 것을. 이거 저번에도 설명했지. need 다음에 동명사 오면은 to be pp랑 똑같다라고 했어. 수동의 의미야. 수동의 의미. 그래서 고객이 자, 이거는 이거를 함축한다 그러잖아. 무슨 말이냐? 고객이 무능력해서 능력이 없어서 도움이 필요하다라는 뜻을 함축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안 좋은 말이야. 쓰지 마 이 말이야. 그 다음에 이것은 거의 항상 둔다. 고객을 방어 자세로 둔다. 이건 지금 명사로 쓰인 거지. No thank you 라는 말은 보통 즉각적인 반응이다. 비록 고객이 실제로 도움이 필요한 상황에 있을지라도. 그래서 도움이 필요해도 거절한다라는 말이지. 왜? May I help you는 네 무능력해 이 뜻을 뜻하니까. 자, 잠재의식적인 생각. 고객에 의한 잠재의식적인 생각은 종종 이거다. 형용사나 부사 쓰고 enough to부정사 중등 문법이지. to부정사 할 만큼 충분히 뭐뭐하다. 내가 원하는 것을 알아낼 만큼 충분히 나는 똑똑해. 그리고 나는 네 도움 필요 없어. 이거다. 그 생각이. 그래서 May I help you라고 다가가면 자동적으로 이 생각이 든다라는 거야, 지금. 만약에 고객이 압박감을 느끼거나 궁지에 몰린다고, 코너에 몰렸어. 궁지에 몰린다고 느끼면 그러면 판매원은 어떤 판매도 할 수 없을 거다. 그 접근은 has to, has to 뭐뭐 해야 된다. 이거 지금 필자가 하고 싶은 말이지? 해결책이 나온 거지? 그 접근법은 촉진해야 된다. 편안한 환경을 사역동사 고객이 느끼도록 만드는, 서두를 게 없다고. 편안한 환경 조성해야 된다. 게다가 만약에 고객이 단지 원하면, 둘러보기로 원하면 고객은 느껴야 된다. 가주어 진주어. 그렇게 하는 것이 괜찮다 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 자, 어떤 상황에서 관계부사지. 고객이 정말로, 이거 강조지. 진짜 정말로 원하는 둘러보기를, 스스로 둘러보기를 원하는 그런 상황에서 판매원은 줘야 한다. 그 고객에게 그들의 명함을 줘야 된다. 두 번째 동사 두어야 된다. 이거 판매원들 그 스스로를 접근 가능하도록 유지해야 된다 이 말이야. 뭐의 경우에 대비해서? 고객이 질문이 있거나 걱정거리가 있을 경우에 대비해서 판매원 그 스스로가 접근 가능하게 언제든지 나한테 오세요 이렇게 해야 된다. 그래서 판매원의 고객 응대 방식에 관한 글이었다.